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BOB입니다. 오늘은 가락시장 가림막 35경간 가림막 작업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띄우는 방식으로 작업을 한 것이고 125짜리 전 기둥에 75에 45짜리 아연 각관을 꼈습니다. 그럼 영상 즐겨주십시오. 먼저 각파이프를 구매하여 진밤색 락카를 칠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도착해서 작업 준비 중입니다. 75에 45 아연 파이프를 베이스판과 용접을 하였습니다. 수평대로 좌우 수평을 본 후 앙카로 베이스판을 고정합니다. 그 후에 은분을 뿌려서 녹방지를 하였습니다. 기둥 보강대는 각을 똑같이 친 이후에 스크류 볼트 박을 자리를 6.5 길이로 구멍을 뚫어 주었습니다. 이제 합성데크 가림막 자재가 도착하였습니다. 좌우 수평을 기둥을 다시 본 후에 보강대 고정 작업을 하였습니다. 정확하게 튼튼하게 보강대를 작업하였습니다. 가로바들은 10mm 여유를 두고 절단하여 끼워 주었습니다. 하스너와 각파이프는 튼튼하게 용접을 하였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보강대 작업이 완료가 되어가고 있네요. 가로바를 끼우니까 점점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로바는 기둥 홈에 맞춰 10mm 여유를 주고 끼워줍니다.
상부캡을 끼워주고 난 후 다시 보강대는 진밤색으로 완벽히 칠하였습니다. 이제 완료가 되었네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